이재명 의원이 무사해질지 무사해, 무사해요. 이분. 볼 것도 없어요. 근데 하, 걱정들을 너무 하니까 또 읽어보는 거예요. 돈을 물어내게 하기 위해서, 이 사람을 죽이기 위해서 계속 발악들을 해요. 악마의 세력들이. 저는 악마의 세력들이라고 부를 거예요. 그런데 이 문제는 간단해요. 생각보다. 콜걸의 범죄를 덮기 위한, offsetting하기 위한 그냥 하나의 장난질이에요. 이재명 의원이 뭘 그렇게 잘못했어요? 잘못한 거 하나도 없어요. 내 눈에. 그런데 자기네들은 거짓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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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한 거짓말들을 하는 쓰레기들이 이재명 의원 숨 쉬는 거 하나까지 다 범죄라고 이 사람을 쑤셔대는 거예요. 못으로. 대못으로 그것도. 근데 이분은 감옥 갈 일도 없고 돈을 물어낼 일도 없고 잘 해결돼요. 아무리 들쑤셔대고 쥐 흔들어대도 이 사람이 쓰러질 일 없어요. 그냥 자꾸 괴롭히기만 하는 거예요. 지금 높은 자리, 높은 자리라고 말하면 좀 이상하고 당대표가 되었지만 이 사람을 해코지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못된 짓들을 해요. 특히 이자가. 이자는 가발이에요. 내가 변명을 다른 별명으로 지을게요. 여러분들이 깐돌이를 싫어한다 그래서 안도라 킴, 앙드레 김도 아니고 안도라 킴. 옷 입고 다니는 꼬락서니가 딱 정말 주접의 주접. 제가 볼 때 저거 보고 쟤 웬 주접을 저렇게 싸고 있냐 쟤는. 이것도 옛날 표현이죠. 저는 영화하고 드라마에서 배운 말을 많이 써요. 제가 한국 떠난 지가 너무 오래돼서 얘기할 사람이 옆에 없어요. 한국말로. 진짜로. 그러다 보니까 드라마 보고 영화 보고 그런 표현을 다 주워서 저는 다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말 험악하게 하는 건 다 드라마하고 영화 탓이에요. 제 탓이 아니고. <laughs> 그리고 돈을 물어내라 말아라 막 이런 그런 어, 못된 짓들을 이재명 의원에게 자꾸 하죠. 그런데 이재명 의원이 촥 해결을 잘해요. 해결 너무 잘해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해결이 잘 돼요. 걱정할 거 하나도 없어요. 한 번 더 볼게요. 아, 이 이재명 의원을 꼼짝을 못하게 발목을 잡기 위해서 돼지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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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나 비열한 놈이에요. 영수회담 하자. 영수회담이 무슨 뜻인지 사실은 잘 몰라요. 솔직히 말하면. 뭐 미팅 같은 거겠죠. 이재명 의원이 만나서 민생을 얘기를 좀 하자. 그러니까 좋다고 만나자 그래놓고 뒤통수를 탁 친 거예요. 얼마나 비열하고 더럽고 야비한 놈이에요. 이건 남자도 아니에요. 나도 보수적이라서 남자는 좀 남자답게 해야 된다는 그런 보수적인 게 있는 거예요. 하는 짓하고서는 밴댕이 소갈딱지도 너보다는 낫겠다. 이분 무사하게 일 잘 해결해요. 걱정하지 마세요. 계속 발광을 하겠죠. 어떻게 해서든지 콜걸 마누라를 보호하기 위해서. 제가 어, 카드를 일루미나리 덱으로 clarifying 카드를 하나 뽑아볼게요. 뭔가 하려고 하던 것을 딱 포기를 해버린 거예요. 포기가 아니라 뒤에서 뒤통수를 쳐가지고 하지를 않고 검찰 출석해! 이렇게 한 거예요. 이재명 의원은 정말 품격이 이, 이 인간 품격은 저기 저, 저 지옥 속에 깊고도 깊은 지옥에 한 몇만 마일쯤 들어간 수준이에요. 이재명 의원은 에베레스트 산 쪽에 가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둘이 만날 수가 없어요. 수준이 너무너무 동떨어지기 때문에.
그 옛날에 다니 오스몬드가 부른 노래가 있죠. There was a girl, there was a boy. 그래서 they lived the other side of the mountain. 서로 다른 쪽에 살았기 때문에 만날 수가 없었다. 이 인간은 저 밑에 사는 꼼꼼한 데 사는 버러지고 이재명 의원은 저 높은 산에 사는 밝은 그런 에너지를 가진 어떤 좋은 사람이에요. 어떻게 만날 수 있겠어요? 태어난 집은 물질적으로 유복하고 한 사람은 너무도 가난하게 살았는지 모르지만 너무나 다른 결과를 얻은 거예요. 한 사람은 밝은 빛을 걸어갔고 하나는 시커먼 동굴 속으로 기어들어갔어요. 해저 터널로. 스스로 선택한 인생이에요. 그리고 어, 어떤 큰 진실이 드러나요. 큰 진실. 큰 진실이 드러나고 법적인 문제로 이 사람을 발목을 잡으려고 계속 올가미를 깔아요. 올가미를 덫을 놓고 계속 계속 발목을 걸어요. 발을 탁 해서 걸고 지나가는데 숨어 있다가 비열하고 추접스럽게 딱 하고 발을 걸어요. 그러면 이재명 의원은 쓰러져요. 잠깐. 그러다 또 턱 툭툭 털고 또 일어나서 걸어가요. 그냥 일을 하게 똥파리들하고 이 윤가하고 내버려 두질 않아요. 여러분들 윤씨, 윤가 다른 점이 뭐게요? 씨라는 것을 붙이는 것은 양반집에 붙였어요. 김가, 이가 하는 것은 상놈 집안에서 성씨를 씨라고 붙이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이가, 최가 이렇게 한 거예요. 이 윤가는 끝까지 법적으로 이분을 올가매려고 하는 노력을 계속 하겠죠. 그런데 그게 그렇게 되질 않아요. Six of Swords. 이건 지가 혼자 튀어나왔어요. Ace of Swords. 갈등을 계속 일으키겠죠.
Queen of Swords, 이건 또 누구야? Queen of Swords. 아, 이건 김은혜. 김은혜일 수도 있고, 김은혜가 나중에 또 괴롭힐 수도 있다 이 소린가? 저 여자가 누구야? 아, 박지현. 박쥐현. 박쥐를 깜빡 잊어버렸어요. 이거 박쥐예요, 박쥐. 박쥐가 또 뭔가 또 골치 아픈 일을 나중에 할 수가 있어요. 정말 질이 안 좋네요. The Knight of Cups. 잘 해결될 거예요. 잘 해결되고, 어, 제가 yes, no를 보고 마칠게요. 이재명 의원이 무사하게 이 시간을 이 지금 구, 뭐 서면 조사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거 그거를 그 해결이 잘 되나 볼게요. 제가 어, 그날 청계광장에서 집회하는 걸 봤어요. 그 이 사람도 똥파리, 저 사람도 똥파리, 똥파리 아닌 사람까지 그렇게 만들면 안 돼요. 정말 똥파리인 사람만 빼버려야 돼요. 우리 팀에, 팀에 못 들어오게. 그 사람들은 물을 너무 흐려요. 안 돼요. 가망성이 없어요. 이재명 의원이 안전하게 물을 건너갈 수 있을까? 어머 세상에, 안전하게 물을 건너갈 수 있을까? 그러는데 안전하게 물을 건너가요. 보세요. 세상에. 배를 타고 물을 건너가고 있어요. 너무 기가 막히지 않나요? 승리의 마차를 타고 탁 서 있잖아요. 큰 변화가 오죠. 결과가 굉장히 좋을 거예요. 다만 조심해야 되는 적들이 굉장히 많아요. 계속 뒤에서 범죄자들이 호시탐탐 노리고 있다는 거. 자, 아까 나왔던 카드들이 그대로 다 나오네요. 제가 손가락으로 뽑으나 섞어서 뽑으나 참. 축배의 잔을 올리고 우리는 모두 기쁜 마음으로 성공을 한다. <laughs> 괜찮아요. 이재명 의원 괜찮아져요. 걱정하지 마세요. 잘 풀려요. 잘 풀리고 잘 해결돼요. So rest assured, he's going to be okay. He's going to be just fine. He'll come out okay. 여기까지 이재명 의원을, 이재명 의원 리딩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